만나서 제가 이 무지개 점프를 할 건데 제가 조금 가가지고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리네요. 이게 너무 어려운데 이것도 누구세요? 1인칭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 아니에요. 3인칭을 더 닫겠어요. 네. 빨리 안 태어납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이게 용용이 형이 한 건데 하다 보면 되겠죠. 아, 내가 거의 다 왔었는데. 네. 네, 거의 다 왔었는데. 근데, 네, 되겠습니다, 이거. 네, 너무 어려운데. 네. 네? 네? 너무 쉽네요. 아까 전보다 더 쉬운데요? 네. 대놓고. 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이게 어려운 게 꽤 많다고 하던데요. 아, 이거 무지개 점프 뭐야? 네. 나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까지 정복을 해야 되네요. 녹화 소리가 들리네요. 저희 형도 지금 유튜브를 찍는 것 같으니 쌍쌍하게 채널이니까 구독해주세요. 네, 저도 구독해주세요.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갑니다. 거리를 네. 네, 잠깐만요. 이거 너무 어려워요. 하얀, 이게 저희가 어려운데. 네. 그쵸. 다시 옷으로 딱 그 시민이었는데 그거 좀 죄송합니다. 네. 됐어요. 네, 거의 다 왔어요.
용용이 형도 없다면 구독해주세요! 네, 저 언젠간 저희 용용이 형도 올릴 겁니다. 깐깐한 아저씨 나왔네요. 키가 안 닿이는데요? 어떻게 한다는 거죠, 이걸? 키가 닿는데. 네. 네, 맞습니다. 저거 20라운드 저쪽에 보이네요. 근데 이거 어렵네요, 꽤 이게. 어려운 맵도 있다는 한데. 끝까지 가면 노는 맵이 있겠죠? 당연히. 없어서 저 실망합니다. 네, 내 몸이 다 떨어지고 이건 안 떨어졌네요. 네, 됐습니다. 네, 이거 어려워요. 응? 아이고야. 아무데나 가면 되는 거 맞아요. 돈이 안 되는 건가 봐. 어이. 아, 다른 쪽이네. 쭉쭉쭉 쭉쭉 쭉 쭉 쭉 쭉 쭉. 그죠? 네. 쭉, 쭉, 쭉. 아, 이거 너무 어렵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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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네, 네, 깼어요. 네. 점프, 점프, 점프. 네. 됐습니다. 아니, 네. 이제 돼가지고. 네, 노는 맵이 있었으면 좋겠었네요. 다른 맵 있겠죠, 당연히. 이거 있으니까. 가보면 노는 맵 있으면 딱 좋겠네요.
잠깐만요. 네, 더 나오네요. 이거 엘리베이터 없어지네요. 이렇게 나오네요. 계단 또 올라가고 이런 곳이 나오네요. 네, 이거 기역, 니역, 기역, 니역. 네. 네, 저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잠깐만요. 네. 점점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안 되죠? 너무 늦었어요. 네. 패션이었습니다, 저 그냥 이거 되겠죠? 했는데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안 돼요! 네, 이거 좀 이상합니다, 참. 네. 아, 너무 이게 얼음, 이 점프력이 잘 안 좋아가지고 느려졌네요. 아, 네. 너무 하다 하다 보니 너무 짜증이 나네요. 네, 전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이거 제보. 네, 네, 거의 다 왔는데요. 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제보 안 해도 돼요. 못 깨면은. 네, 깼습니다. 네, 제보 안 해도 됩니다. 또 뭐죠? 죽는 곳이었어. 잠깐만요, 이거 어렵겠는데요? 저 스폰 포인트 밟았는데 분명. 아, 스폰 포인트를 안 밟았나봐요. 이거 어려운데 기억, 니역, 기억, 니역. 아, 아까전에 저가 근데 너무 어렵습니다. 처음부터 떨어졌어요.
오, 네, 다 왔습니다. 네. 네. 아, 네, 오. 아, 이게 죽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gasps> 이건 뭐예요? 이렇게 나가야 돼. 네, 쉽네요, 이거. 잠깐만요. 조심해서. 너무 쉽네요. 네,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아, 와, 네, 다 보냈어. 네? 오케이. 네. 뭐죠? 끝난 건가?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라뇨. 사람들도 저를 어려워하는데, 잠깐만요. 이거 깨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다음 영상을 또 공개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안녕!